안녕하세요. 가수 폴에스카입니다. 오늘은 제가 진짜 오랜만에 속닥속닥 ASMR 하는 것 같은데 바로 당장 제가 이렇게 속닥속닥 얘기할 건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제가 어느 정도 목소리를 내는 거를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속닥속닥 얘기하는 거는 제 목소리가 아니잖아요. 어느 누구에게나 비슷한 속닥속닥하게 목소리를 내면 제 비슷한 목소리가 나오기 때문에 개성이 없다고 판단이 돼서 그동안 안 했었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나긋나긋하게 목소리를 조금 더 유지를 하면서 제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이 좀 더 주무시기에 괜찮게끔 이렇게 속닥속닥하는 얘기를 좀 더 해보려고 합니다. 어떠신가요, 여러분들? 속닥속닥 얘기하는 거 괜찮으세요? 근데 사실은 여러분들도 속닥속닥 얘기하면은 어느 누구에게나 목소리 좋다는 얘기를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그럴 수 없기 때문에 속닥속닥 얘기하는 거를 지양했지만 그래도 오늘은 약간 선물 차원에서 조금 더 해보는 것 같습니다. 어때요? 제가 요즘은 조금 속닥속닥 얘기하면서 하는 ASMR을 좀 자주 듣는데 솔직히 듣긴 좋더라고요. 듣긴 좋은데 그 사람에 대한 매력을 느끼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이걸 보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지 않을까요? 네, 이렇게 속닥속닥 얘기하는 거 사실 목이 되게 안 좋은 거 아세요, 여러분들? 감기 걸리면은 다 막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근데 이게 목을 성대 굉장히 무리가 가는 발성법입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도 이제 목감기 걸렸을 때는 말을 아예 안 하는 게 사실 베스트긴 한데 말을 해야 될 경우에는 오히려 소리를 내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다고 막 악을 지르라는 건 아니고 이제 막 쇳소리 나는 것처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렇게 하는 거 목소리 좋지 않아요. 어느 정도 소리를 내서 얘기를 해야 된다는 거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비인후과 원장님 피셜이었습니다. 머리가 잘렸네. 좀 더 뒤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제가 원래 오늘은 이렇게 일어나서 머리를 자르려고 했거든요. 근데 제가 오늘 아침 새벽 4시에 일어나서 아침 10시까지 이제 작업과 이제 좀 여러 가지 금융 관련된 기사들도 찾아보고 조금 더 유튜브도 찾아보고 그래가지고 이제 여러분들 이제 제 영상을 만들고 머리를 자르러 가려고 했는데 아쉽게도 머리 자르러 가야 되는데 너무 귀찮아가지고 다음 주에 자르려고 합니다. 원래 제 계획이 이제 낮에 영상 만들고 제 영상 작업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밥 먹고 이제 머리 자르러 가려고 했었는데 역시나 저는 계획을 지키지 않으려고 계획을 짜는 건가 봐요. 그래서 저답게 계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래가지고 미용실이 8시까지 하는 걸로 알고 있긴 한데 지금 사실 6시거든요. 그래서 뭐 솔직히 렌더링 돌리고 미용실 가면은 자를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고민이 되네요. 너무 귀찮아가지고. 중간에 밥도 먹어야 되는데 요즘 9시 이후에 가게를 안 하잖아요. 그러니까 밥을 먹기가 어려워서 이거 제가 잘 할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영상 촬영하고 편집하고 렌더링하고 그러면은 왠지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머리 자르러 가기가 너무 귀찮습니다. 여러분들은 머리 자르러 가실 때 머리를 감고 가시나요? 아니면 안 감고 가시나요? 저는 이제 전날 감으면은 머리를 안 감고 가거든요. 왜냐면은 가서 감겨주니까 안 감고 가는데 그게 미용업계에 종사하시는 분들한테는 사실 민폐가 될까요? 요즘은 마스크 써가지고 냄새가 잘 안 날 것 같긴 한데 그리고 제가 사실 머리가 건조해가지고 머리를 자주 감으면 안 되긴 하거든요. 그래서 당일날 머리를 감고 가가지고 머리를 또 감으면 두피에 좀 안 좋은 영향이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제 그러는데 머리를 뭐 만약에 2, 3일 안 감은 경우에 이제 떡지니까 이제 머리를 감고 가야 되는 게 좀 나을 것 같긴 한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시나요? 보통 염색을 하거나 파마를 하거나 그럴 경우에는 머리를 안 감고 가는 게 좋다고 하긴 하더라고요.
그 머리를 감고 가면은 두피가 약해진 상태에서 이제 두피에 안 좋은 약들이 발리면은 두피에 상당한 이제 그 무리를 간다고 해가지고 이제 두피 건강을 위해서 염색 같은 걸 할 때는 이제 앞머리가 염색 같은 걸 할 때는 이제 머리를 안 감고 가는 게 좋다고 하는데 저는 당분간 염색할 생각이 없기 때문에 커트만 할 거라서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사실 제가 염색을 좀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근데 지금은 사실 염색, 제가 일하는 곳이 염색을 허용하지 않기도 하거니와 사실 딱히 해보고 싶은 색깔이 없어요. 예전에는 되게 백발 막 이런 거 해보고 싶었는데 사실 해봤거든요. 근데 그때 이후로 염색을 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옛날에는 진짜 하고 싶은 색이 많았었는데 지금은 전혀 하고 싶은 색이 없습니다. 자연스럽게 속삭이는 폴에스카 ASMR이죠. 계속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들었다 놨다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근데 이렇게 속삭이면서 얘기하면은 저의 의사소통이 가능하신가요? 좀 불가능할 것 같은데 어찌됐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염색 얘기를 다시 돌아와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뭐 딱히 할 생각은 없지만, 왜냐면 저 아르바이트 때문에 할 수도 없지만, 만약에 제가 염색을 하게 된다면 어떤 색으로 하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저는 그나마 좀 땡기는 거는 회색? 회색 그나마 좀 땡기고, 카키색은 요즘 하기에는 약간 살짝 트렌드에 뒤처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래가지고 카키색은 옛날엔 하고 싶었는데 요즘은 그렇게 하고 싶다는 생각이 안 드네요. 예전에 어떤 댓글에서 백발 하면 잘 어울릴 것 같다는 그런 얘기를 들었던 적은 있었는데 백발은 사실 좀 너무 어그로 끌리니까, 그리고 뭔가 어떤 여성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지 않을까. 그러니까 미디어 속에 저를 좋아해 주시는 분들은 좋아해 주실 수 있지만 뭐 실제로 제가 만약에 뭐 누구와 썸을 타거나 뭐 지금은 아무도 없지만 어쨌든 그렇다거나 그럴 경우에는 상당히 악영향을 끼칠 수 있을 것 같아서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제가 연예인도 아니고 뭐 유명 연예인도 아니고 듣보 연예인이잖아요. 가수니까. 연예인은 맞는데 듣보 연예인. 그래서 듣보 연예인이기 때문에 조금 더 비호감을 살려야지 않을까. 그래가지고 그런 백발에 대한 욕구를 조금 펼칠 생각이 없긴 한데 한 번쯤은 다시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예전에 했던 백발이 약간 노란빛이 도는 백발이어서 조금 여러모로 아쉬운 점이 있었거든요. 그때 당시에는 되게 머리를 잘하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생각을 해보니까 머리를 잘하는 곳이 아니었어요. 호구였죠, 호구. 호갱이었어요, 호갱. 미용실 호갱. 돈도 많이 지불하고 횟수도 되게 많이 했고 만족스러운 색깔도 나오지 않았는데 제 그 미용실 헤어 디자이너 누나가 너무 예쁘다, 너무 살 잘 나왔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진짜 잘 나왔나? 이러면서 착각하고 결국에는 별로 딱히 어떤 좋은 그런 색으로 나오진 않았다는 걸 나중에 느끼게 되었죠. 약간 노란빛이 도는 백발이어서 한번 진짜 완전한 백발을 한번 해보고 싶긴 해요. 요즘 저는 거의 이 커트를 몇 년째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투블럭은 아니고 그냥 구렛나루 어느 정도 있고 옆머리 짧고, 그러니까 이렇게 짧게 두르고 뒷머리도 좀 살짝 짧고 앞머리만 살짝 긴 이런 형태를 상당히 오랫동안 유지를 하고 있는데 아직까지 우리나라 머리 트렌드가 크게 바뀌질 않아가지고 지금 상당히 고민돼요. 궁금해요. 그리고 머리 트렌드가 어떻게 바뀔지 상당히 궁금하긴 한데 또 이렇게 속닥속닥 얘기하는 것 또한 1, 2분 유지해야지 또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니까 좀 속닥속닥 얘기하는 거는 볼륨이 많이 작아서 이렇게 조금 더 가까이 마이크를 대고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또 이따 음성 또 조절하면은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상당한 TMI죠. 여러분들이 이해하고 싶어 하지도 않고 이해하지도 않는 그런 어떤 음향에 관해서 잠깐 얘기를 해봤습니다.
진짜 약간 이렇게 수다 ASMR은 아무 말이나 다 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여러분들? 근데 제 생각에는 수다 ASMR이 인기가 많으니까 아무래도 여러분들이 이 영상 이후에 잦은 요청이 있을 거라 예상이 되는데 제 그 속닥속닥 ASMR은 진짜 흔히 볼 수 없을 겁니다. 제 목소리를 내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서 앞서 말했듯이 속닥속닥은 조금 자제하는 편입니다. 요즘은 제가 제 앞머리 만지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이 생겨나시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앞머리를 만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머리 길이가 마음에 드는데 사실은 또 이제 내일 되면은 또 너무 길어가지고 감당이 안 돼요. 솔직히 이렇게 가만히 있을 때는 이쁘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움직이면은 이게 찰랑찰랑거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눈가를 찌르거든요. 그러면은 굉장히 따갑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드라이로 올리는데 이거는 드라이로 올려도 이제 감당이 안 돼요. 어깨가 좀 비뚤어졌네요. 아, 그리고 요즘 30분 넘는 영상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조만간 제가 좀 나눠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30분 동안 제가 앉아있는 걸 잘 못하기 때문에 어떻게 될까? 그래서 따로따로 15분씩 뭐 나눠서 촬영을 하게 될 것 같긴 한데 그래서 말하는 내용이 겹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갑자기. 그래가지고 조만간 30분 넘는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주에도 뭔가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리고 이번 주에 영상이 또 다른 컨텐츠가 하나 올라올 것 같아요, 여러분들. 약간 라디오 형식으로 대본도 써놔가지고 원래 사실 저번 주에 올리려고 했는데 진짜 제가 자꾸 이것저것 관심이 많다 보니까 자꾸 하나에 집중하지 않고 여러 곳에 분산해서 집중력이 발휘가 되니까 좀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그래도 효율이 있지만 아무래도 좀 한 곳만 봤을 때는 되게 좀 진행 속도가 더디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놀고 있지는 않고 다른 것도 병행해서 하기 때문에 진행 속도가 조금 더 느릴 수 있다는 점만 참고해 주시고 이번 주에는 반드시 올릴 겁니다.
제 영상 끝날 때까지는 속닥속닥해서 얘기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속닥속닥해서 얘기하는 게 상당히 오랜만인데 결국에 제목도 속닥속닥 ASMR이니까 속닥속닥 얘기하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마지막은 진짜 끝날 때까지는 속닥속닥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봤자 뭐 1, 2분이겠죠. 어때요 여러분들? 제가 속닥속닥으로 얘기하는 게 좋으신가요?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좀 원래 제 목소리를 내면서 얘기하는 게 좋으신가요? 저는 제 목소리를 내면서 얘기하는 게 좋습니다. 속닥속닥 ASMR은 진짜 너무 다들 어느 정도 좋게 뽑혀가지고 영상이 별로 메리트가 없는 것 같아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저한테 도움이 안 되는 컨텐츠라고 할 수 있죠. 그래가지고 제가 잘 안 했었는데 똑같은 말을 몇 번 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래도 확실히 제가 지금 모니터하면서 듣는 제 스스로도 확실히 속닥속닥 하면서 얘기하면서 듣는 것들은 진짜 팅글이 느껴지긴 해요. 그래가지고 뭔가 마음의 평화가 찾아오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은 있어요. 제 생각에는 이거 그냥 재미로 듣는 것보다는 진짜 자기 위해서 들어야 될 것 같아요. 내용 전달도 잘 안 되는 것 같고, 그리고 했던 말 반복해서 하는 것 같고 그렇습니다. 근데 잘 때 듣기에는, 아무 생각 없이 듣기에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들 중에서는 제일 ASMR에 적합한 그런 영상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저희 속닥속닥 ASMR 여기까지 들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 다음 주에 또 다른 컨텐츠 하나 들고 올 테니까 기대해주시고, 짧은 영상이 될 거예요. 기대해주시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 월급 받았습니다. 회 사 먹을 거예요. 회, 광어 회 사 먹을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주에 또 편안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 한 주도 화이팅 하시고 지금까지 한 주도 너무나도 수고 많았습니다. 잘 자요 여러분. 안녕. 잘 자요 여러분. 안녕.
폴 에스카.